엄마 하고 부르는 날에 난 다 잊어버렸단다.
저거는 남기면 되게 맞아요.
철없던 나이도 꿈 많던 나이도 꽃다운 나이
아, 너무 예쁘다. 만져봐요, 통통.
행복만 해. 맞아.
반납하고 여보 소리 듣던 날, 끄떡없을 두 손과 눈이 부신 미래로
그래, 난 안 해.
그러다 울면 볼만하겠군요.
가.
물론 힘든 것도 많이 있겠지만. 있지? 네.
아!
알았어, 알았어.
어!
알았다.
까만 눈엔 내가 있고 닮은 눈엔
아, 우리 너무 귀엽다.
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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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당신이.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고 있네.
네.
해주세요.
저기요.
고생했단 한마디에 일만 흘러가 어느새
저는 트리트먼트 가게 부탁드립니다. 치워.
많을수록 좋네요.
아니, 이제 얘가 원래는 되게 조그맸는데 이제 요
우리도 훌쩍 커버렸구나.
왜 이렇게 체온 조절이 안 되셔서
엄마 하고 부르던 날
아이고.
후다르셔다 우리.
난 다 잊어버렸단다.
우리 또 빨리 기쁜 표정 지어야지.
눈물 짓던 날들도
어, 안녕하세요.
어?
안녕하세요.
내 이름도 어느덧 머리맡에 재어두던 벽에 적은 선들은 처음 너를 만난
어디 갔다 오신 거죠? <laughs> 저기 카메라 의식하게 되거든요. <laughs>
갖, 갖다 줬는데 뜨거운 물이면 진짜 웃기겠다.
날 내 나이를 넘어간다.
진짜 짜증. 아, 오케이.